안녕하세요, 방구석 평론가입니다. 공포영화 명가 블룸하우스 프로덕션의 신작 이매지너리가 팔월 이십삼일에 개봉하였습니다. 메간 이후로 나온 블룸하우스의 공포영화들이 줄줄이 다 실패해서 최근엔 공포 명가 호소인이라는 오명까지 생겼는데 이번 신작은 어땠는지 개봉 당일 첫 회차 보고 온 후기 풀어보겠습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When the connection is severed, the entity becomes enraged.
You're mine finally. Forever. Ever.
메간 이후로 나온 블룸하우스의 공포영화들은 호불호가 갈렸지만 흥행이 성공해서 속편 제작까지 확정된 프레디의 피자 가게를 제외하면 전부 다 흥행과 평가 모두 실패했는데 이 영화도 북미 개봉 당시에 평가는 처참하게 낮게 나왔지만 상당히 저예산인 천삼백만 달러로 제작되어서인지 제작비의 세 배에 달하는 수익을 기록하며 본전은 뽑았습니다. 다만 이 영화를 연출한 제프 와드로 감독의 전작 트루스 오어 데어와 판타지 아일랜드가 블룸하우스에서 나온 공포영화들 중 하위권 탑쓰리에 올라갈 수준의 괴작이었기 때문에 딱히 기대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림책에 들어갈 그림을 그리는 아티스트인 주인공 제시카는 자신과 재혼한 남편 랄프와 랄프의 전처 사이에서 태어난 두 딸과 함께 자신이 어린 시절 사던 집으로 이사오게 됩니다. 랄프의 막내딸 앨리스는 정신병원에 수감된 친모에게 받은 상처 때문에 제시카가 더욱 지극정성으로 돌보던 중 앨리스는 지하실에 있던 곰인형을 발견해 천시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마치 인격이 있는 상상의 친구처럼 대하기 시작합니다. 앨리스는 천시와 함께 소꿉놀이를 하는 것으로 시작했지만 천시가 앨리스에게 의문의 게임 리스트를 따르게 하는 수준까지 오는데 제시카는 어린 시절 보모였던 글로리아에게 자신이 기억하지 못하는 어린 시절에 벌어졌던 사건에 대해 듣고 점점 기괴해지는 앨리스와 천시의 관계를 끊어내려는 내용입니다. 그렇게 큰 기대를 하지 않아서 그런지 중반부까지는 나름 볼만했는데 전개 속도가 상당히 느린 편이기 때문에 지루하다고 했던 혹평들이 이해되기도 했습니다. 오히려 후반부가 더 좋았다는 평가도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전반부에서 쌓아놓은 분위기와 맞지 않는다고 느꼈습니다. 스포일러 때문에 자세하게 서술하진 않겠지만 판의 미로와 함께 동심파괴 영화로 유명했던 이천구 년작 코렐라인 비밀의 문이 연상되는 부분이 많았고 사탄의 인형 시리즈나 애나벨 같은 저주받은 인형 공포영화 아류작으로 나오지 않은 것은 정말 좋았는데 이 영화의 독특한 발상이 가진 잠재력을 후반부에서 제대로 살리지 못했다고 느꼈습니다. 전반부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인 앨리스를 연기한 아역배우 파이퍼 브라운이 배역을 훌륭하게 소화해서 상당히 느리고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내용에 어느 정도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캐릭터들의 대사들이 연기력을 떠나서 영화 각본이 아닌 아마추어 인터넷 소설이 생각날 정도로 어색한 대사들이 많고 블룸하우스 프로덕션에서 나온 공포영화들이 공포 장르의 클리셰를 따라가지 않은 신선함을 보여줬던 케이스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등장인물들이 전혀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을 해서 답답하기도 했습니다. 엔딩에서 은근슬쩍 후속작을 예고하는데 애나벨이나 위자처럼 후속작으로 평가를 뒤집은 영화들도 있지만 과연 이 영화의 후속작을 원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의문입니다. 전혀 기대하지 않아서 그런지 생각보단 괜찮았고 제프 와드로 감독의 전작인 트루스 오어 데어와 판타지 아일랜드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하긴 했지만 여전히 장점보다 단점이 많은 영화라고 느꼈습니다. 제임스 맥어보이가 주연을 맡은 블룸하우스 프로덕션의 차기작 스픽 노 이블이 구월에 개봉할 예정인데 이 영화는 제발 완성도 높게 나왔으면 바라고 있습니다. 같은 날 개봉한 slasher 영화 스트레인저스 파트 원도 북미에서 먼저 개봉했을 때 비슷한 평가를 받았는데 이 영화는 어떤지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매지너리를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